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 구단 공식 편파 중계방송 조현일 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개막전 했잖아요.
네.
그 다음 경기 때 에스케이를 잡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이거 해볼만 한데?
네. 네.
어, 생각보다 괜찮다라고 어, 저희가 또 느꼈었는데 아쉽게 그 이후에 승리를 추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서 오 연패 빠져있는데 여러분들의 응원이 좀 아, 필요합니다. 김낙현, 차바위, 모스, 이대헌, 벨랑겔 선수가 선발로 출전합니다. 자, 이제 팀오프로 경기 출발합니다.
자, 갑시다. 이거 첫 출발이 중요합니다. 언더도그.
진짜 첫 득점부터 내, 잡아 나가면서 좀 가줘야 돼요.
네. 오, 벨랑겔.
오! 야, 벨랑겔!
아, 좋아, 좋아.
아니, 저희가 중계할 때 초반에 분위기가 항상 좋았어요.
맞아요.
오. 스크린 받고 이동해서 넣어줍니다.
아, 좋다 이거.
두 점짜리 정확해요.
오, 모스.
야,
일단
너무 좋은데? 김낙현만 터지면 됩니다.
아, two-man game을 많이 하네요.
오, 네 명을, 네 명을 제쳤어.
와, 역시.
와, 김낙현 돌아왔네요.
와.
돌아왔어. 와.
지 세수 때는 뭐 괜찮나?
와. <laughs> 아이, 생긴 걸로 따지면 그리는 누구 욕하면 안 돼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네, 뭐. 어, 좋아.
오! 야, 오랜만에 들어갔다.
좋아, 좋아.
아, 동양, 김동양.
아, 기-, 아, 점점 감정에, 아, 맞아, 맞아.
어, 아이, 웃을 수 있어. 넣었으니까. 어.
점점 감정이 이입되네요.
아, 웃어?
아. 어, 좋아.
들어갔다! 좋아요.
어, 좋아, 좋아. 김낙현.
김낙현, 어, 김낙현 바로 이제 흐름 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됐어.
좋아요, 좋아요.
천천히.
신승민 슛 있죠?
됐다! 됐다!
신승민 슛 있죠?
아. 오, 공격 리바운드!
그렇지, 모스.
모스. 자, 돌아서 짧게 빼줬고!
어, 나이스 패스.
나이스! 두 점!
아, 오늘 모스 좋은데요?
아.
오,
리드비나님 고맙습니다. 서른세 개. 잡았고, 바로 됐고!
나이스 패스다 이거.
아, 좋았어!
아, 지금 김동량 선수가 졌나요?
야! 와, 네.
아, 김동량 선수.
과정이 너무 좋았다.
도 예.
아, 그렇네요, 그렇네요.
이게 완전히 무슨 사람을 어, 아, 김동량 선수 전역증인가요?
<laughs>
전역증 맞나요 이거?
아니, 저녁 찍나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네. 안쪽 들어갔는데, 아, 패스 투입.
아,
자, 여기서 들어가면 들어갔어요.
됐다 이거.
투 포인트.
아, 신승민.
아, 좋네요. 신승민 선수도. 첫 번째 우승할 때는 이 정도까지 아니었거든요.
아, 맞아요. 와, 니콜슨.
오! 니콜슨 석점.
좋아.
자, 이러면 또 좋아요.
음,
쓰리 포인트는 덩크슛 이상으로 분위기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거 hot hand거든요.
자, 오, 김낙현.
아, 그래도 개인 플레이 안 한다. 어, 스크린 거부하고 좋다 이거 벨랑겔.
자, 빼줬어. 타이밍 좋아요.
와, 그렇죠.
와! 야, 연속 석점 두 개.
이게 낙현 효과 아닙니까?
일 쿼터 때 여러분 단 하나의 석점도 없었는데 낙수 효과, 낙현 효과 대박입니다.
아, 그리고 이게 강혁 감독 대행의 작전 시간 타이밍의 승리죠.
아,
타임아웃 되고 이렇게 팀이 바뀌는 건 그만큼 뛰어난 감독이 있다는 거죠.
어. 와. 아니, 그 니콜슨도 원래 석점 넣고 나서 외국인 선수들 자기가 또 넣고 싶고 막 이런 거 있는데, 야, 지금 패스 잘 돌았고요.
아, 그죠.
어, 너무 좋은데요?
아, 됐다.
오!
와!
됐어!
야, 진짜 이거는 밸런스랑 타이밍이 딱 그 자기의 그 타이밍으로 올라갔어요.
아, 예쁘다. 맞아요.
와.
어, 그래서 딱 됐다고 하신 거구나.
예, 예, 예. 없을 때 어떻게 봤냐고요? 어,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저희도.
<laughs> 오!
됐다. 와! 야, 이거 웬일이야?
지금 김낙현의 패스였죠?
와. 여러분, 올 시즌에 석점 두 방이 연속해서 들어간 적이 두 번 이상 있었던 적이 있었나요?
잘 없었죠.
와, 지금 오늘 전반에만 석점 두 개 연속 빵빵이 두 번째 나왔어요.
지금 저기에 오재현 선수랑 리온이 섞였잖아요. 지금 안 맞았잖아요.
네. 와.
여기서 판단이 늦으면 저 패스가 안 나가죠.
아, 그렇죠.
네.
와. 자, 김낙현.
자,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낙수효과? 낙수효과?
와, 김낙현.
낙수효과! 와, 김낙현!
야,
야! 김낙현. 김선형의 수비.
아, 이건 죽은 볼 처리해야 된다.
어, shot clock 삼 초.
어, 더블 클러치야.
와!
와,
이걸 넣는다고?
와, 풀업은 진짜 예술이야.
어. 왔고 돌아서서 야!
굿패스다. 야, 이거, 아, 나이스.
좋았다. 와, 김낙현 뭐야? 야, 김낙현 하나 왔다고 경기 달라지겠어? 달라집니다, 여러분.
아, 네.
와, 솔직히 이 편파중계 제의 받았을 때 이 정도까지의 경기력을 기대한 건 아니었는데.
오, 김낙현.
와, 이 정도를 기대한 건 아니었는데.
어, 니콜슨.
야, 오늘 뭐예요? 솔직히 놀랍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face-up 상황에서 워낙 강하니까.
음. 와, 이런 게 놀라운 거죠.
와! And one이지.
앤드원입니다.
And one. 어,
야, 어, 제쳤고 가볍게 가볍게 tip-in 오케이.
좋아. 그렇지. 와, 이 대 영.
아, 드디어 첫 득점.
첫 득점.
와, 기술인데.
쉽지 않죠.
네.
힘 쫙 다 빼고 줘야 되는데.
맞아요.
자, mismatch를 김낙현 선수를 활용할 수 있죠, 이렇게.
와, 김낙현!
와! 우리나라 케이비엘 팀들이 배워야 됩니다.
와,
키가 작은 선수가 키 큰 선수를 막을 때 케이비엘은 패스를 다 돌려요.
네. 아니, 저렇게 쏴야죠. 커리가 보여줬잖아요.
쏴야죠. 예.
이거 리바운드 해봐.
리바운드 잡아야죠. 그렇죠, 이 대 영.
나이스, 좋아. 그리고 이게 들어간다면, 그리고 이게 들어간다면 다 왔다.
이거, 이거, 이거! 아, 좋습니다.
와, 이게 뭐야?
이야.
오십육 대 오십사예요. 자, 천천히 벨랑겔.
벨랑겔 네가 뭘 해도 돼.
자, 스크린 벨랑겔 올렸고, 와, 벨랑겔!
아, 그렇죠.
와, 벨랑겔!
할 수 있잖아, 벨랑겔.
아, 음, 스크린 제발.
진짜. 어. 와, 김낙현.
야! 김낙현이 미래다! 김낙현!
야, 김낙현.
와, 미쳤다. 김낙현.
아, 스위치 안 됐다, 씨.
아, 오재현이다. 오재현인데? 오재현인데? 오재현인데!
우와, 김낙현.
와! 연속 몇 득점이에요 지금? 오 점에 칠 점. 와! 맞아요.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이거는.
아, 꼭 이런 게 들어가면 되니까. 그래도 마지막까지 해야지.
혹시 몰라.
아, 너무 아쉽다.
아, 경기 끝났나요? 칠십육 대 칠십사. 아, 진짜 너무 아쉽네요. 아, 이게 하, 너무 아쉽습니다.
아, 네.
일단 김낙현 효과는 확실했다. 오늘 첫 번째 문장으로 오늘 경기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팀은 졌지만, 예, 김낙현 선수의 활약만큼은 좋았고, 자, 물론 이런 경기를 반드시 잡아야 되고 뭐 이 패 이상, 일 패 이상의 아픔이 있지만 그래도 이제 또 이 라운드고, 예, 저는 긍정적인 면을 더 많이 봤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음. 맞아요. 네. 음. 오늘 그리고 수비 좋았잖아요.
아, 맞아요. 수비도 좋아졌죠.
어, 수비 좋아졌으니까 확실히 좀, 아, 달라지리라 믿습니다.
음. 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조현일 해설위원이었고요. 저는 정용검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